다음으로는 이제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 같은 경우는 변속기를 내리신 상태에서 주행을 하시다가 멈췄어요. 멈춘 상태에서 한 번 더 깊게 누르시면 홀드가 됩니다. 다시 홀드를 푸시하실 수 있고, 가다가 멈춘 상태에서 발을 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멈춰서 잡은 상태에서 한번 꾹 눌러 주셔야지 됩니다. 자, 엑셀을 밟으시면 출발됐다가 멈추고 한번 푸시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는 홀드가 뜨게 되죠. 이런 식으로 다시 엑셀 밟으시면 풀리게 되고 다시 한번 푸시 누르시면 홀드가 됩니다. 자, 홀드 기능 같은 경우는 밟고 있는 상태에서 더 깊게 누른다. 띈 상태에서 누르는 게 아니라 밟은 상태에서 다시 띄었다가 밟으시면 거의 작동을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엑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르간 타입이기 때문에 살짝만 밟아도 과거에 이렇게 슝슝 나갔던 차량과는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각도에 따라서 속도가 조절이 되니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가운데 수납함을 여실 수 있고, 자, 푸시를 하시면 컵홀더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키에 배터리가 없어서.
키 보관함에 놓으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여기 보시면은 이 키 그림이 있죠. 이 부분에 스마트 키를 올려 두셔야지 칩이 인식되면서 시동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충전하실 수 있고, 단 스마트폰의 케이스나 기종에 따라서 이게 충전이 좀 잘 안 되거나 느리거나 좀 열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건 한번 몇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은 다 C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누르면 닫히고 다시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 설명하기 전에 여기 이제 A자, 스타트 버튼 아래쪽에 A자가 있는데, 이게 이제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기능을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켜두시는 게 좋은데, 예를 들어 이제 오르막길을 줄지어서 차를 따라가는데 이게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뒤로 약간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밀리는 상황이 발생한다 했을 때는 이 기능을 한번 눌러서 꺼주시면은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동이 꺼지지 않으니까 동력이 있을 때는 뒤로 밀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르막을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홈 버튼이 일단 가운데 있습니다. 홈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은 내가 사용하시는 테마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클래식 같은 경우는 메뉴가 이제 좌우로 이동하는 방식의 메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로 레이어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이 큰 화면이 나오고 자주 쓰는 것들이 이 아래쪽으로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눌렀을 때 메뉴가 이렇게 그냥 꽉 찬 화면으로 나오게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제로 레이어를 더 선호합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요 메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길게 누르시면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주 쓰시는 것들은 앞쪽으로 가져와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주 쓰는 것들을 좀 앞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비발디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이런 네이버나 인터넷을 사용하실 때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컴포트 같은 경우는 주로 자주 쓰시는 게 이제 ambient light, 이 multicolor나 밝기랑 이런 부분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kinetic 같은 경우는 장거리 주행하실 때 마사지 시트는 아니지만 시트를 조금 조금씩 각도를 움직이면서 피로를 풀어주기 때문에 장거리 가실 때 한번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기능은 이제 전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전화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이제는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이 돼서 전화부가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나 음악이나 이런 부분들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라디오 같은 경우는 FM, AM 이렇게 좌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주 들으시는 것들은 즐겨찾기에 따로 보관하실 수 있게 되고요. 누르시는 거는 자주 들으신 다음에 여기 즐겨찾기 요 별을 누르시면 이렇게 즐겨찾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에센셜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또 추천드리는 기능인데, 일단 잠깐 소리는 안 나오게 했어요. 그래서 좌우로 이동하면 다음 곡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눌러서 아래쪽으로 되면은 이제 테마를 선택하실 수 있게 돼서 내가 원하는 테마를 선택하시면 그거에 맞는 음악이 나옵니다. 오늘은 뭐 듣지? 고민하지 않아도 항상 감각적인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데, 로그인을 따로 사용하셔서 내 구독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따로 또 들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것들을 바로 여기서 검색하실 수가 있죠. 내가 원하는 유튜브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미디어 장치인데요. 미디어는 이제 블루투스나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연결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TV 기능이 있습니다. 안테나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많이는 안 잡히는 것 같아요. USB는 C타입으로 연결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플 기능들이 있습니다. 게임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앱이 이렇게 몇 가지 기능들도 있고, 스토어에서 만약에 이제 나중에 새로 나오는 어플들이 있을 때에는 여기서 새로운 앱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어플들이 있고, 그리고 앱을 눌렀을 때 만약 설치 안 된 게 있다면 추가로 설치하실 수 있는 앱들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디지털 서비스 같은 경우는 만약 종료가 됐을 때 만약 필요한 것들을 다시 또 구매할 수 있는 디지털 서비스가 준비가 되고요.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요 메인 화면에서 가장 위쪽에 애플 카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